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에 구원 얻는 차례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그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에게 속한 자들이고 그 후에는 끝인데 이천삼십 년에 그가 모든 통치, 권세, 능력을 폐하시고 나라를 하나님과 아버지께 바칠 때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요 단어는 일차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지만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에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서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엘리야가 앞으로 오게 될 것인데 엘리야가 모든 것, 모든 것을 회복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주님께서는 보좌 우편에 올라가서 앉으셨습니다. 자, 이 엘리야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한다라고 말씀하신 이 내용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는 성령 보혜사가 오시게 되면 성령 보혜사가 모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요한 일서 이 장 이십 절에 가면 <clears throat> 너희들은 거룩한 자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기 때문에 기름 부음을 받게 되면 너희들은 모든 것을 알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자, 이 기름 부음을 받는다라고 하는 요 단어가 헬라어로 그리스마, 어, 크리스마라고 하는데 이것은 그리스도라고 하는 단어의 어근에서 온 단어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clears throat> 이 마지막 때에는 주님께서 엘리야를 선택해서 엘리야가 모든 것을 회복하게 하시는데 엘리야에게 성령 보혜사의 성령을 부어주셔서 엘리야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그에게 기름을 부으사 모든 것을 알게 하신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 이 강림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강림이라고 하는 단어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에 나타나고 있는 인자의 임함, 이 인자의 임함이라고 하는 요 단어가 바로 파루시아인데 이 파루시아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는 강림이라고 번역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엘리야의 기별을 듣고 그 기별을 받아들이게 되는 사람들이 십사만 사천인들이 되는 것이고, 그 사람들이 구원 얻는 순서로는 두 번째, 제일 먼저는 그리스도, 다시 말해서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천이십이 년도에서 엘리야의 기별을 듣고 그 진리 안으로 들어오는 자들이 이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고, 그 후에는 끝이다라고 말했는데 이것은 이천삼십 년도에 구원받게 되는 계시록 칠 장 구 절에 나타나고 있는 흰 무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패한다라고 하는 요 단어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팔 절에 보면 <clears throat> 이 무법한 자가 나타나게 되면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분의 입의 영으로 그를 죽이시고, 이 강림, 여기에도 파루시아가 나오는데 강림하셔서 나타나심으로 폐하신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이 이천삼십 년도를 가리키고 있는 것인데, 이천삼십 년이 되면 권세와 능력, 이 사단의 권세와 능력을 폐하시고 사단을 무저갱에 던져서 잠가버리기 때문에 이때에 바로 이천삼십 년도에 그때에 구원받게 되는 흰 무리, 흰 무리가 세 번째로 구원받게 되는 무리이다 라고 하는, 아, 의미가 되겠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십 절에 보면 철장 남자가 하늘로 승천하게 되고 그와 동시에 사단이 쫓겨나게 되는데 그것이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이십삼일 그때 이후를 말하는 것인데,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 나라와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다. 자, 여기에 보면 능력이라고 하는 단어와 권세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사 절에도 역시 권세와 능력을 폐하시고 나라를 하나님과 아버지께 바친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철장 남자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하나님의 보좌로 승천하고 나서 칠 년의 기간 동안 모든 가라지들을 거두어서 불로 태우기 위해서 묶게 되는데 그 가라지를 다 불로 태우고 묶는 그 과정이 끝나게 되면 결국은 권세와 능력을 폐하시고 그리고 사단을 무저갱에 던져서 잠가버림으로 말미암아 이제 나라를 하나님과 아버지께 바치게 되는 때가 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여기 폐하시고라고 하는 요 단어가 두 번 나오는데 이 두 단어가 연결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기억하시고, 그리고 이 권세와 능력 요 단어도 두 번 반복해서 나타나고 있는데 계시록 십이 장에 나오는 능력과 권세는 하나님의 능력과 그리스도의 권세를 나타내고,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사 절에 있는 것은 이거는 사단의 권세 그리고 사단의 능력을 폐하시고 이제 나라를 하나님께 바친다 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께서 이 내용을 조금 자세하게 살펴보시게 되면 이 마지막 때를 구체적으로 이해하는데 상당한 도움을 얻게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계시록에 있는 말씀을 어, 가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면은요. 여기 칠 절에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 자, 요 천사는 사실상 엘리야의 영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사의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고 했는데 그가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자, 그리고 나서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라 라고 하는 선포가 내려지는데 이것이 재림전 칠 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칠 절에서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라고 하는 요 표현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성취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자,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와서 십이 절에 가면 여기에도 역시 보라 내가 속히 오리라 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나에게 있어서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겠다. 자, 여기에 나타나고 있는 요 상이라고 하는 요 단어가 계시록 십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여기 십오 절에 일곱 번째 나팔을 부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일곱 번째 나팔은 마흔두 달 동안에 대환란이 지나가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나팔을 부는 것인데, 이 일곱 번째 나팔을 불게 될 때 여기에 보면 상을 줄 때다라고 계시록 십일 장 십팔 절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이천삼십 년 사월 십팔 일이 되면 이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상을 주신다라고 하는 뜻인데, 요 상을 주시는 시점이 바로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하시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자, 그래서 계시록 십일 장 십팔 절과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이 장 십이 절은 짝이 되는 성경 구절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내가 속히 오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맨 끝에 가서 이제 자, 우리 십구 절부터 읽어볼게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린다. 자, 이 거룩한 성이 내려오는 것은 서기 삼천삼십 년에 내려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십 절에서 말씀하시는 이것들을 증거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자, 이 말씀은 삼천삼십 년에 새 예루살렘과 함께 내려오시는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본 대로 계시록 이십이 장에는 내가 속히 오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세 번 나타나고 있는데 칠 절과 그리고 십이 절과 그리고 이십 절에서 세 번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자, 근데 칠 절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도를 가리키는 것이고, 그리고 십이 절의 경우에는 이천삼십 년을 가리키는 것이고, 그리고 이십 절의 경우에는 삼천삼십 년을 의미한다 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이 년도에 대한 것은 엘리야가 오는 연도를 말하는 것이고, 이천삼십 년의 경우에는 이제 상을 주기 위해서 오시는 것인데 십일 장 십팔 절과 짝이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삼천삼십 년에는 이제 새 예루살렘이 이 지구에 내려오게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린 내용이요, 중요한 내용인데 제가 설명을 잘 하지는 못한 것 같은데, 우리가 구원받는 데는 순서가 있는데 첫 번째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에게 파루시아, 인자의 임함, 이것은 십사만 사천인들에 대해서 자, 이천이십이 년도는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일 절과 계시록 십일 장 일 절에서 말하는 성전 안, 이 성전 안을 예수님께서 다 둘러보시고 청량하신다 라고 하는 해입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는 엘리야의 해이고 주님께서 나귀를 타고 오시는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도에는 이제 모든 악의 권세들과 능력들을 폐하시고 이제 나라를 하나님과 아버지께 바치는 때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가 되면 철장 남자가 하늘로 승천하게 되고 철장 남자가 가지고 있는 어린 양의 지혜가 강하기 때문에 철장 남자의 승천과 함께 사단이 이 땅으로 내어 쫓기게 된다 라고 하는 뜻이고, 이천이십육 년도가 되면 사월 이십오일 날 무저갱이 열리게 되는데, 이것은 계시록 구 장 이 절에 근거해서 여러분께서 깨닫게 되실 수가 있는데, 무저갱이 열리게 되면 이제 짐승이 올라와서 두 선지자를 죽이게 되는데, 이 두 선지자가 죽임을 당하는 이야기는 계시록 십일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짐승이 마흔두 달 동안에 일화를 일할 수 있는 권세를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계시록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드린 이 설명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걸림돌이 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어, 여러분께서 이 모든 것이라고 하는 단어, 이 모든 것이라고 하는 요 단어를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 이 모든 것이라고 하는 단어가 마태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엘리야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한다 라고 말했는데, 마가복음 삼 장에 가면 여기에 오른손 마른 사람이 나오는데 그 사람의 손을 회복시켜 주시는 그 내용이 아, 오 절에, 마가복음 삼 장 오 절에 회복되었다라고 하는 요 말씀이 안식일날 예수님께서 하신 행동인데 이것이 이천이십이 년도를 가리킵니다. 자, 이 모든 것이라고 하는 단어를 엘리야가 모든 것을 회복한다 라고 말씀하셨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성령 보혜사가 너희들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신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요한 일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성령 너희들은 거룩한 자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기 때문에 너희들은 모든 것을 안다. 안다라고 말했습니다. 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엘리야에게 모든 것을 맡기겠다라고 아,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요 내용을 여러분께서 좀 생각하시면 여러분께서 확실하게 이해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어, 기도하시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어, 말씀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하게 된다면 여러분께서 주님의 뜻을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을 영접하는 것은 결국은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마지막 때에는 예수님을 영접한다라고 하는 그 의미는 결국은 엘리야를 영접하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엘리야에게 성령 보혜사를 부어주셔서 엘리야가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율법과 선지자, 율법에 대해서 설명하고 그리고 선지자, 예언에 대해서 엘리야가 설명을 하는데 그 내용을 받아들여야만이 구원에 들어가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부디 여러분께서 기도하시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 보심으로 어, 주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이해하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